여러분, 옳으면 여러분이 다 항복하나요? 그러지 않습니다. 몰라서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알아도 죄는 짓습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상대방이 얼마나 잘못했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얘기한다고 해서 상대방이 그 말에 귀를 기울이고 합의하고 감사해야 하는 그 정도의 수준의 존재가 아니라는 것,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문제입니다. 그 피너츠 만화의 중요한 한 권이 제목이 이겁니다. 아주 기절초풍할 얘기죠. 그건 네 잘못이 아니라 네 성격 탓이야. 그러니까 그는 늘 잘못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옳고 그른 문제가 아니라 성격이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 가슴을 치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그걸 우리가 모르는 것이 아니라 아는데, 우리 언제나 죄송합니다, 제 성격이 그렇습니다 라는 말을 여러분 다 해보셨죠. 고쳐지지가 않습니다. 여기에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와 대비되는 예수 안에서의 하나님의 의가 왜 필요한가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 의는 뭐냐? 요한복음 6장에 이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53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대단한 말씀입니다. 진주를 던지지 않고 진주를 팔아 음식을 주기로 하신 겁니다. 당신이 우리를 설득하러 오거나 정죄하러 오시지 않고 당신을 우리의 양식으로 내주시기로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살을 먹고 그의 피를 마시라고 권함으로써 우리라는 존재가, 우리의 살과 피가 예수로 재구성되는 일을 위하여 오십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넉넉하심 속에서 비로소 우리는 누구의 말을 들을 수 있고 호의를 받아들일 수 있고 비판을 감수할 수 있고 화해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왜 이런 얘기를 예수 안에서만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죠? 우리 자연인들이 현실에서 가장 많이 갈등을 겪는 대목이 이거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을 납득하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호의, 진심, 희생입니다. 그걸로 납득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상대방이 몰라서 그러지 않습니다. 아는데 그것을 받아들일 어떤 가장 근본적인 어떤 그릇도 자세도 무슨 근거도 우리 안에 없습니다. 갈증은 있지만 어떤 그릇이 만들어지질 않습니다. 분명히 인격이 있고 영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리와 행복과 생명과 옳음과 또 용서와 화목과 이런 모든 것들을 받아들일 뭐가 우리 안에 없습니다. 그런 것들이 오면 우리는 그걸 치워버리지, 그것이 우리에게 양식이 되고 안에 쌓아 우리를 만들 어떤 것도 되지를 않습니다. 부모와 자식 관계에 제일 가장 잘 나타납니다.